원진아, 한가위 같기만 해봐. 추석 되면 그랬거든. 배고프지 않으니까. 감도 있고, 나락도 있고, 가을도 곡식이 많거든, 지금. 맛있지?
아, 그거가 있어. 덩어리가 있는 거,
덩어리 안에 씨야.
그거 뱉어야지.
아니, 그 덩어리, 씨만 뱉어내면 돼. 그 덩어리가 맛있어.
아, 그래?
아이고. 아이고. 어머니가 보면 감동하겠다.
맛있다.
맛있지? 아이고, 아이고, 막 고기 아파 죽겠네. <laughs>
기훈아, 맛있어?
응.
자랑해봐. 여기 눈도 큰 누나하고
맛있다.
아주 아주 맛있는,
필진이 형하고 뿌남이 형한테.
메시지 한번 전해봐.
감을 방금 따갖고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먹어, 홍시를.
이게 감입니다. 감. <laughs> 이렇게 감을 따는 거야. 높은 데 있는 감을.